오늘 역시 저번 영상에 이어서 유케이 챔피언십 이천삼 년도 결승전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당시 상황을 조금 설명해 주세요.
대한민국은 이제 프로젝트 소울이라는 이 연합팀, 연합 멤버로 이렇게 참가를 하게 됐고, 이천이 년도에 또 우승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defending champion의 자격으로 참가를 했었습니다.
음, 아,
결승전 상대가 미국 팀이었어요. 근데 미국 연합이었습니다.
음, 아, 이번엔 한국 드림팀 대 미국 드림팀인가?
이게. 어, 헤비코르와 그리고 스킬 매터스의 연합팀이 참가를 했었는데, 근데 이 스킬 매터스라는 팀이 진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영상으로 접하던, 어, 동경하던 그런 비보이들이었어요.
어, 동경하던 비보이들.
꿈만 같은 그런 무대였습니다.
당시에 유케이 챔피언십은 정말 세계 최고의 행사였잖아.
삼 대 메이저 대회 중에 하나였고, 진짜 모든 비보이들의 꿈의 무대랄까, 진짜 지금의 이제 레드불 비씨원과 같은 그런 대회였습니다.
꿈의 무대. 음, 또 이, 또 이천이 년도에 우승을 했기 때문에 이천삼 년도에 갔을 때는 또 이 현지에 이미 팬들이 많이 생긴 상태였고.
대한민국 태극기를 정말 많은 이 뭐 흑인들도 태극기 들고 있는 사람 막 자기가 사서 왔어요.
어, <laughs> 아, 진짜.
그거를 팬이 돼가지고, 어, 영국이 breaking이 굉장히 약체여가지고 그 당시에는 그 이렇게 한국을 보면서 뭔가 이렇게 더 대리만족을 하지 않았을까.
음, 대리만족을 한 건가? 아,
야, 나 한국 친구 있어. 약간 이런 교포, 교포 친구 있으면 옛날에는 그냥 무시를 받다가 이제는 야, 나 한국 친구 있어.
아, <laughs> 그런 느낌. 어, 음, 아, 어,
그 한국 교포는 비보이도 잘 몰랐는데, 야, 너네 비보이 최고라며.
아,
그러니까 걔도 이제 비보이의 그 공부를 하는 자부심이 생긴 그런 경우가.
음, 자부심이 생기는구나. 그런 시대적 배경이 있었고 또 이 당시에, 어, 결승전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 팀 결승전입니다.
비보이 T도 보이고요. 더키, 루키,
비보이 티더키, 럭, 루키, 그리고 홍텐, 그리고 저 트릭스.
피직스. 서로 respect을 보여주는 이 꿈만 같은 순간이지.
별로 respect 안 하는 것 같은데, 미국.
<laughs> 네, battle이니까 이제는.
어.
<laughs> 끝나고 나서부터는
근데 이 당시에도 미국이 대한민국을 약간 노리고 왔었어요. 안 좋게 보고 그냥 이기 보여줘야겠다, 뭐 본때를 보여주겠다 이런 식으로 하고.
음, 이기려. 음, 뭐 거구의 비보이 팀 유에스에이 첫 번째 라운드 먼저 시작합니다. 친구 나오면 이제 비보이 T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오, 우와.
넷이라는 비보이인데, 네.
하.
자, 비보이 영진,
오, 기술로는 또 절대 안 밀리죠, 한국인. Second round 갑니다.
자, 비보이 테크닉.
테크닉.
이 친구들 비보이 닉네임은 제가 다 알잖아요.
오,
또 어렸을 적에 많이 보던 그런 팀이어서.
음, 음,
비보이 테크닉. 아, 자기의 십팔 번 레파토리.
와, 열여덟 번 레파토리.
음, 열여덟 번
음, <laughs> 어, windmill.
프리즈.
오, 완성도가 있네.
어, 완성도 있게 보여줬어요. 자, 비보이 T.
비보이 T 김정환 씨.
자기만의 top rock 스타일.
오, 에너지 있는 <laughs> 나팔 바지.
나, 나팔바지. 이때는 나팔바지가 유행이었습니다.
바지 밑단이 다 해줬네.
오, nice move, nice move.
오야.
이천삼 년도면 갓 이제 스무 살 됐을 때인 것 같은데.
와, 그러니까 와.
자, 심사위원으로는 거의 다 미국인이에요.
음, 크로스원 보이고요.
크로스원.
세 번째 라운드 갑니다.
자, 앱스트랙이라는 비보이입니다.
앱스트랙.
전 세계에 영향을 정말 많이 준 비보이죠.
이, 이름을 한 번씩은 다 들어본 것 같아, 나도.
친구는 뭐 연결이 엄청난 친구죠.
와, 잘 흘러가는 무브를 보여준 비보이 앱스트랙.
비보이 더키가 맡았습니다. 앱스트랙.
Top rock. 스타일 있는 이런 top rock 못할 거야. <laughs> 막.
이런 top rock을 근데 이 당시에 보여줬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그러니까 오, 투틴 꽂혔어요.
오,
리듬감 있는. 와,
연결이 진짜 좋아요.
갑니다.
자, 비보이 루인.
로인.
이 친구는 객원 멤버입니다. power move를 굉장히 잘하는
아, 그러니까 완전히 벼르고 왔네.
어, 벼르고 왔죠.
음, 팀을 잘 꾸려서. 어, Hello. 어, 그러면 누가 나오죠?
비보이 씨포가 맡았습니다.
비보이 씨포 파워무브 보여줘야죠.
power move 대 power move.
아, 스타일 너무 좋다. 이 씨포의 top rock.
여유 있는 top rock 스타일.
음.
오.
자, air track.
오야.
내가 봤을 때 이겼다.
어. 훨씬 더 깔끔하게 하지 않았나.
자, 비보이 보이라는 역시 power move elbow track의 대가.
아. 너가 나왔으니 내가 더 센 거 보여줄게.
어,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응. Flare, air flare, 오!
다리를 잡고 windmill로.
오! 와, 그 안에서 뭔가를 시도하는 것 같아, 계속.
어오오오.
오, elbow track.
오, hopping elbow.
아, 난이도 높은 power move를 보여준
어,
누구죠?
저죠?
비보이 피직스. 여기는 이제 난이도 높은, 오!
어, elbow spin을 들어가서 이때도 elbow spin을 연습을 했었구나.
살려서, 아, 번개발.
어, 번개발.
오. 근데 이거는 못 따라하는 그거라서
관객석에서 지금 뭐 난리가 났습니다.
다리 잡고, 오, 허리 돌리기 가죠.
환호를 보내는. 자, 허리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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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기!
오! <laughs> 에서 hollow back. 너도 그거 한 거네. 너도 이건 못하지? 보여준 피직스. 오, 약간 이 힙합 groove가 보이는 top rock을 power move를 시작으로 이제 점점 난이도 있는 기술들로 여-, 연결되고 있는 배틀.
자, 어, 카포에라를 보여주러. 약간 이 비보이가 아닌 것 같은데, 얘는?
음, 힙합.
힙합이죠.
음.
힙합 댄서가 나왔습니다.
어, 근데 잘한다. <laughs> 어, 팝핀?
어, 여기는 비보이 대회야.
<laughs> 이거 아니야. <laughs>
비보이 잼이야.
와, 확실하게 보여주는 비보이 더키. 이 breaking, 힙합 아님 breaking을 보여주는, 오.
현란한 top rock 덤블링에서
와. 한국에 하나씩 더 윗단계를 보여주는 것 같아, 지금 battle에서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한국이 더 앞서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플리락이라는 분입니다.
아, 플리락.
플리락.
전설이죠. 버스킹으로 단련된 플리락.
너무 멋있게 해요, 이 친구는.
음.
자, old school power move 스타일 backspin에서 popping까지.
와, 백스핀에서 그냥 life니까 이게. 와,
자, abstract이 나왔습니다.
Abstract.
와, 연결. Oh my god. 아이.
흐름이 좋은 비보이. 오, 역방향으로 다시. 어허, 도발하네. 너 나오라고.
역시 홍텐이 나오네요.
홍텐이 나왔습니다.
아예 미국 팀은 정해서 왔네. 누가 누구 맡아를. <laughs>
음. 비디오를 보고 연구를 한 것 같아요.
아, 어, 홍텐 freeze signature move죠. 오, 그 거의 끝에서 오, 음악 맞추는.
무대 끝에서.
오,
아,
이거는 못 막죠. 크레이지렉도 약간 웃네. 이걸 어떻게. 오, 와, 씨.
자, 뭐라고 미국에서는 shit-talking을 하고 있어요.
기술은 없고, 오, <laughs> 흉내내는 비보이 클라우드 하우스 벨트.
클라우드 나왔습니다.
클라우드 이 배우로도 활동하고 있는 잘생긴 친구. 오, 맞췄어, 음악을. 짝짝을. 야생의 그게 있네. 오, 와, 어떻게 된 거야.
자, 비보이 루키.
<laughs> 플리락이 손가락으로.
어,
한국 팀은 아직도 보여줄 게 많은데, 아, 미국 팀도 볼게요. 루키 갑니다.
어, 다리 잡고, 오!
시그니처 나인틴. 오, 오. <laughs> 와,
엄청나게 꽂는구나, 루키.
야, 오.
와, 엄청나게 꽂았다. 자, 비보이 유에스에이.
팀 유에스에이 탐락을 밟고 있는,
어, 다리를 잡고, 오,
똑같이 오, 나인틴을 보여줬어요. 다리 잡고
굉장히 높은 난이도의 무브를 보여줬습니다. 비보이 루인.
다시 power move로 넘어왔어요.
어, elbow로 footwork
오, 코리아 루틴 갑니다.
루틴입니다.
아, 음악이 바뀌, 음, 바뀌고요.
정말 약간 튕겼어.
비보이 홍텐 뒤에 피직스도 보이네요.
어,
이거 약간 필살기 나오는 건가 이제? 나왔어요. 오, <laughs> 와, 근데 음악이랑 딱 맞아서 터졌네.
오, 교리끌기 터졌습니다.
비보이 T move 이어갑니다.
비보이 T windmill
빠른 windmill, shoulder spin, 어, 꼬셨다 오 올려서 freeze.
shoulder spin.
와, 클라우드와 플리락의 루틴. <laughs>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런 장면을.
둘이 뭔가 되게 안 맞을 것 같으면서도 잘 맞는 클라우드와 플리라.
미국 스타일의 루틴. 약간 프리스타일을 이렇게 내 프리스타일 네가 배워서 하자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뭔가 막 엄청나게 <laughs> 연습한 것 같지는 않은데 잘 맞는.
이렇게 막 저렇게 이동하는 거, 걸음걸이로 이동하는 게 저런 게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음,
미국 루틴은.
음. 미국의 색인 거지.
어?
와.
따로따로 하기. 자, 앱스트랙.
앱스트랙이 비중이 높구나.
앱스트랙이 진짜 히어로죠, 히어로. 저 팀의 제일 에이스였습니다.
팀 유에스에이에
어, 바로 들어가, 들어가.
사 강에서 그런 일이 있어서 그런지 뭔가 선이 <laughs> 지키는 것 같은데 지금 다들.
어, 루틴.
루틴 갑니다. 비보이 T와
어, 내가 매달렸어.
오, 이거 뭐야? 와, 한 손 버티기. 오.
어,
자, 난간으로 갑니다.
난간 무브.
시그니처죠.
어, 이런 걸 했었구나.
와, 이런 거는 무조건 터지지. <laughs> 와, 다시 올려서 허리 돌리기.
와,
<laughs> 오야.
어리, 어, 유연하다.
초창기의 허리 돌리기인가요?
네. 루틴으로 지금 루틴 배틀이 나왔어요.
뭔가 좀 안 맞는데?
이기기 위해서. 아, 이게 눈치를, 눈치를 너무 본다.
아, 안 맞아서 서로 기다려. 눈치 보고 약간 기다려주는.
한두 번 맞춘 느낌.
근데 준비를 많이 했네. 아, 무브로 이어지지 않고 그냥 루틴만 하고 끝났네요. 자, 팀 코리아 업락 루틴, 아, 파워 무브 루틴.
오!
우와, 계속 이어갑니다. 와, 오, 오, 살짝 넘어질 뻔했는데 살렸어요.
아.
또 나왔어.
자, 또 루틴입니다.
<laughs> 아, 또 루틴.
루틴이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계속 루틴을 하네요.
어, 어.
준비는 했으니까.
그냥 프리스타일 하는 게 사실 조금 더 음, 유리하지 않았을까.
차라리 솔로를 했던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당시에 저렇게 하면 엄청 준비해온 거잖아. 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미국은 <laughs> 저런 거 안 하잖아, 같이.
미국은 이 정도면 정말 준비 많이 해요. 어. 미국은 아예 안 하죠, 루틴 원래. 자, 보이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음, 루틴 했다는 거는, 우와, 와, 저 이십 년 전에 저거를
오, one hand elbow. 이 친구가 거의 처음 했던 부분입니다.
와, 선구자네. 우와, 말도 안 되게 돈다.
우와! 우와, 파워 굉장히 잘합니다.
아이.
마무리만 좀 깔끔하게 했으면은 된다.
아, 근데 너무 잘했다. 이거, 이번, 이번 무브는.
어, 무브가 씨포도 파워 무브를 들어갑니다. 오.
오!
와, 나인틴에.
우와, 엄청 잘했네. 우와.
와.
비보이 씨포 마무리 freeze.
오.
자, 그리고 역시 미국의 비보이 루인이 나옵니다.
다시 파워 무브를 보여줄지.
한번 하고 그 다음이 나와서 또 가져가는.
와, 내렸어.
우와.
<laughs> 오. 갑니다. 팀 코리아.
루틴으로 나옵니다.
마지막 라운드지 않을까 싶어요.
어, 약간 눈치 보는 것 같은데.
<laughs>
어, freeze.
오, freeze. 루틴. 아, 루틴은 확실히 앞선다, 한국이. 와.
와.
오. 와.
와. 대한민국이 앞서 이걸로 해서 많이 분위기를 가져왔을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이렇게 끝났나요? 아, 미국도.
저 미국도 끝났습니다.
아, 근데 으, 아, 음악이 멈추고 battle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battle이 끝났습니다. 오, 막 뭐라고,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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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라고 화를 내는데요.
아, 크라우드가 화를 내네.
어.
그래도 이제 끝났을 때는 서로 respect을 보여줘야 되는데.
유에스에이가
아, 이렇게 발표를 하는구나.
예.
<laughs> 유에스에이, 어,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우리가 당연히 이겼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어땠어?
지금 이게 이 뒤에 이 관객들의 야유가 엄청 나와서
아, 와, 이렇게 끝이 나버렸는데 좀 우승 발표도 좀 뭔가 시원하지가 않은데? <laughs>
제가 배틀 봤을 때 한국이 완전 이긴 것 같아요.
내가 봐도 완전 이긴 건데.
어, 차이가 너무 났어.
음.
근데 이제 안에 있는 관객들이 난리가 났어요.
아, 야유 보내고, 아,
야유가 처음에 우승했을 때 환호성이 되게 조금 나오잖아요.
어,
사람들이 이게 뭐지? 진짠가? 이렇게 하다가 우 이게 그냥 한 오 분 정도 나왔어요.
아. <laughs>
오 분.
그러니까 사실은 속으로 다 알 거야, 한국이 이긴 거.
음. 한국
근데 사실 저게 독이 될 수 있는 건데 저 행사에 좀 아쉽다.
이때는 이제 이천삼 년도 이제 준우승을 했죠. 그 다음에는 계속 그냥 일 등을 했어요. 그때는 이제 그냥 명실상부 이제 그게 사람들 인식이 대한민국이 최고다 이게 됐던 거예요.
음, 예.
이때는, 이때는 이제 다 주진 못하지만.
그러니까 사람들의 야유를 들으면 사실은 미국 팀이 우승을 했지만 그 사람들도 속으로는 시원하지 않았을 거야.
그래서 플리락이 나한테 상패 그냥 준, 준다고 나한테.
음. 와, 진짜.
아, 너 가질래 그냥?
야유가 안 멈춰가지고 엠씨가 나와서 저지의 이 판정을 리스펙하라 막 이렇게 얘기도 하고 막 그래.
음. 음, 결승전 영상까지 잘 봤습니다. 조금 시원한 결과는 아니지만,
이게 진짜 세기의 편파 판정이 아닐까.
음, 그래도 역사의 한 부분이니까 또 여러분들 의견 또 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
자,
자, 저희 쥬스티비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쥬스티비!
예!